자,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복소수 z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구하시오. 답을 쓰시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z가 복소수입니다. 그러니까 a 플러스 bi, 여기서 a, b는 실수여야만 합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복소수 z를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거죠. 음, 그러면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z에다가 z바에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어, a 플러스 bi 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고요. z바에는 a 마이너스 bi를 넣었으니까 이 마이너스 i는 오. 자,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분배하시면은 삼 에이 플러스, 아, 마이너스 에이아이 되겠고요. 그 다음 플러스 삼 비아이 그리고 마이너스 비아이 제곱이니까 i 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들어가면서 부호 바뀌겠습니다. 자, 분배하시면은 이 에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되겠고요. 분배하시면은 마이너스 이 비아이 플러스 비아이 제곱일 거니까 마이너스로 바뀌어서 자, 이렇게 되겠죠. 얘가 오다가 되겠습니다. 자, 실수와 허수가 흩어져 있습니다. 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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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. 그리고 i가 붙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서 허수가 되겠죠. 자, 그럼 실수는 실수끼리 비교해서 계산하시고요. 그 다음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을 하시면은 되겠죠. 어, i는 묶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변이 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비교하셔야죠. 실수는 실수끼리 비교를 할 거고요. 그래서 a는 일입니다. 자, 허수는 허수끼리 비교하려고 그랬더니 없네. 영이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얘가 영이 돼야 되겠다. 근데 a가 일이잖아요. 그러면 b가 이가 돼줘야 얘가 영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복소수 z는 a에다가 일 넣고요. b에다가 이 넣어서 일 플러스 이 아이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